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새벽 <clears throat> 비가 오는 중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예물을 주님께 구별하여 드립니다. 주님께 드린 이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드리, 구별하여 드린 이 손길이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의 어, 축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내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 땅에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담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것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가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이심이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출애굽, 출애굽기 이십이 장에서는 이제 이십일 장에 이어서 계속해서 율법을 주십니다. 어떻게 해라, 또 뭐 어떻게 하지 말라, 이런 율법을 주시죠. 수많은 율법이 있지만 이제 <clears throat> 정리를 해보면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배상에 관한 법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해를 끼쳤을 때, 또 뭔가 잘못했을 때 어떻게 배상할 것인지 배상에 관한 법이고요. 십육 절에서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는 일반적인 도덕 규범에 관한 법이에요. 그러니까 뭐 당연한 것들 있죠. 뭐 불륜을 하면 안 된다. 또 빚을 졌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또 어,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이러한 것들, 이런 도덕, 일반적인 도덕에 관한 법들입니다. 근데 율법의 이 면면들을 살펴보면 한두 가지 특징이 나와요. 첫 번째는 우상에 관한 것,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에 대한 자, 것은 자비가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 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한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린 자는 멸망할지니라. 아멘. 우상에 관한 것, 또 하나님에 관한 것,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는 건 죽여라 그랬죠. 그러니까 자비가 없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우리 인간적인 인간의 삶 속에서는 굉장히 상식적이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낙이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아멘. 도둑질했으면 배상을 해주는데 도둑질했으니까 두 배로 갑절을 배상해 주라는 거죠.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곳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곳으로 배상할지니라. 아멘. 내 짐승이 남의 밭에 가서 이렇게 어지럽히거나 잘 어, 이렇게 해를 끼쳤으면 배상을 해주는데 요 상한 거 배상해주지 말고 네 거 중에 제일 좋은 걸로 배상을 해줘라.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율법의 정신은 굉장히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합리적이라는 거예요. 상식적이고. 그러니까 이 율법의 이 면면들의 특징을 이제 종합해 보면 결국은 십계명의 구조와 같은 것이죠. 하나님에 관한 것은, 하나님에 관한 법, 계명은 자비를 베풀지 말라. 그리고 뒤에 어, 이웃에 관한 계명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상식적이고 자비롭게 하라는 것이죠. 사실 인간 세상에서 있는 일을 여기에 다 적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모든 세세한 것까지 다 적을 수가 없어요. 이거 했는데 또 말도 안 되는 걸로 다툼이 발생하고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 정신을 잘 알으라는 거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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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굉장히 구체적으로 적었지만 다 적을 수 없기 때문에 그걸 하나님께서 왜 주셨는지를 잘 따르라는 얘기죠. 잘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인간의 어떤 이해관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최소한의 법 규정을 주시고 그 안에 있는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것이죠. 율법에는 어저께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는 것. 그럼 이 사랑을 어떻게 나타낼 것인가? 이제 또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두 가지 또 원칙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해롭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데 다른 사람들을 압제하거나 어, 이 해롭게 하지 말라는 거죠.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타인에게 해를 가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부러 타인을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가끔 있죠. 우리가 그런 사람들 뭐라고 그래요? 사이코패스, 정신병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문제, 내 머리에 어떤 정신에 문제가 있지 않고서는 일부러 괴롭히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가끔 우리가 뉴스를 통해 보잖아요. 그리고 주위에 실제로 존재하기도 하고 사회가 각박, 각박해지고 복잡해지다 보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이 가끔 나타나요. 그런데 일부러 사람들을 해치는 경우보다 어떤 경우에 해를 가해요? 자기의 이익에 반했을 때, 자기 이익에 해가 됐을 때 사람들은 어, 이 사람들을 해롭게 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독일과 일본이 어, 세계대전을 일으켰잖아요. 이유가 뭐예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잖아요. 자기 이익을. 사람들 막 죽이고 싶어서 전쟁을 일으킨 게 아니라 자국민의 이익을 위해서잖아요. 그 당시에 이제 어, 뭐 세계 평화와 인권 이런 것을 위해서 그들이 전쟁을 일으켰습니까? 자기 혈통에, 자기 민족의 우수성이 어, 우, 자기 민족의 혈통이 우수하기 때문에 그래서 막 혈액형 조사하고 막 그 당시 그런 게 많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자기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자기 앞길에 해, 해가 되는 민족, 그게 누구였어요? 유대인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다 죽인 거 아니에요. 그래서 홀로코스트라고 하죠. 우리가 육백만 명을 이제 죽이고 생체 실험을 했다고. 우리나라도 일본에 가서 일본에 많이 끌려가서 생체 실험 당했잖아요. 우리 시인 윤동주도 이제 독립운동 이제 유학생 단체에 참여했다가 이 생체 실험 당하다가 죽었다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해가 되는 것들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독일은 해마다 총리가 나와서 사과를 해요. 해마다.
우리가 인류에게 크나큰 잘못했다. 그리고 배상을 해요. 해마다. 음, 지금 이제 유학을 가면요, 독일은 거의 유학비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생활비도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고요. 유학비는 거의 안 들어요. 왜 그러냐? 우리가 빚을 졌기 때문에 돈을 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물론 졸업이 쉽지는 않지만 어쨌든 거의 어, 무료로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쳤던 그 마음, 그런 것들을 참회하는 마음으로 그러는 거죠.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분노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런 마음이 없잖아요. 일본은 단 한 번도 진정성 있게 우리에게 사과와 배상을 한 적이 없어요. 위안부도 마찬가지죠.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 얼마나 안쓰럽습니까? 여러분 같은 여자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는 죽어 마땅한 벌이에요. 그런데 단 한 번도 우리에게 제대로 된 사과를 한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분노하고 일본에서 그런 거 아닙니까? 음, 올해 아니, 또 정부가 또 대신해서 막 배상을 해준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더 화가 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자기의 이익에 반하는 것들이 왔을 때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게 어, 이, 이런 일들을 벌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데 이게 중요한 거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해롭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때로는 자기 이익이 침해당해도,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는 순간들이 오더라도 그것을 사람들을 해롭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려고 막 이방인들 또 종들을 압제하고 그들을 앞세워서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고 이런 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이십칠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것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라. 아멘. 뭐라는 거예요? 자비를 베풀라는 거죠. 이십오 절에서 이자를 받지 말라고 그랬죠. 이십육 절을 제가 안 읽었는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해가 지기 전에 돌려보내라는 이유는 뭡니까? 광야나 사막 지역에서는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집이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 약자들에는 어, 는 이 옷을 하나 덮고 자는 경우가 많았어요. 겉옷은 뭐야? 이불이기도 하고 집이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겉옷을 안 잡, 아, 아, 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겉옷이 없으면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가 지기 전에 적어도 전당을 잡았었더라도 어, 돌려줘서 목숨을 부지할 수 있게 해줘라. 그러니까 다른 말로 자비를 베풀어줘라, 이 얘기를 하는 것이죠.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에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얘기하죠. 나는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은 자비예요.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도 어떻게 하래?
하나님 안에서 자비를 베풀면서 살아라. 마태복음 십이 장 칠 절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자비다. 이거는 구약에서도 나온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자비를 베풀어라. 내가 너희들에게 원하는 것은 제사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받은 이유가 뭡니까? 우리 이사야 일 장에 보면 엄청나게 많은 제사를 드렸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어, 너희들이 정말 내가 싫어할 정도로 그 많은 피와 양을 잡아서 나한테 제사를 드린다고요. 그런데 어, 그것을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으셔요. 왜 그래요? 공의가 사라졌기 때문에, 자비가 사라졌기 때문에. 살인자들 뿐이고 가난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는다. 너희들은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비를 베풀길 원하세요. 이거는 뭐예요? 권면이 아니라 명령이에요. 명령. 그러니까 이거는 지켜도 되고 지키지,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지켜야 되는 거예요. 제가 전에도 한번 예를 들었지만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사장과 서기관, 아니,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 강도 만난 사마리아인에게 아무 해도 끼치지 않았다니까요. 아무 해도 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자비를 베풀지 않음으로 인해서 책망받았다는 거예요. 너희들, 그 질문이 뭐였어요? 하나님 예수님께 한 질문. 영생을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영생을 얻으려면 너희가 이웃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우리가 구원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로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의 자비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사랑이 뭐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넓은 우주, 우리 우주가 엄청나게 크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죽은 지구는 그 중에 진짜 작은 별, 점 하나도 안 돼요. 그 우리 우리 은하를 어, 이 우리 태양계만한 이, 이 이런 은하가요. 우리 은하 안에 수억 개가 있다. 수백억 개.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우주 속에 우리는 진짜 작은 점 하나도 안 되는 이 지구 속에서 여러분 망원경으로 보면 그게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지도 않잖아요. 그런데 아주 그 작은 점 같은 지구 속에 우리 이 작은 존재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광활한 우주 속에 내가 살아가는 것 자체, 지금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숨을 쉬고 있는 자체가 그러니까 기적이 아니냐. 그죠? 그런데 인간은 죽어요, 안 죽어요? 죽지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인간의 숙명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허무주의에 빠지지 않아요. 어차피 죽을 거 그냥 막 살지. 어차피 죽을 거 그냥 대충 하지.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렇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최선을 다하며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왜, 왜 그런 거예요?
뭐 때문에 그런 거야? 사랑 때문에. 이 미, 미세한 존재, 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있고 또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있고 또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예요? 내 나만을, 원래는 이 자연의 섭리가 뭐예요? 내가 나를 위해서 살게 돼 있잖아요. 이기적인 게 인간의 특징 아닙니까? 그런데 나를 초월한 어떤 존재가 있기 때문에 이 나를 초월한 어떤 존재를 느끼는 그게 뭐예요? 사랑이에요. 나 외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러니까 이게 이게 기적이라니까요. 마치 어, 시간이 정지되었을 때의 느낌처럼 우리는 사랑할 때 그런 느낌을 받게 되죠. 그러니까 뭐예요? 인간의 삶 속에는 영원성도 있다. 이걸 느끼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느낄 수 있어요? 사랑을 통해서. 유한한 삶 속에서 무한한 가치를 느끼는 게 사랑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삶을 그냥 한번 생각해 보면 너무 큰 기적인데 그 기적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삶 속에서 나타내면서 살아라. 자비를 베풀면서 살아라. 그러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죠. 눈을 감고 한번 지금 눈 감으라는 게 아니에요. 주무시면 안 돼요. 주무시는 분이 계시는데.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시죠. 오늘 기도할 때 여러분, 내가 여기에 살아있고 내가 여기에 존재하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어떻게 이끄실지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 삶을 계속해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하시고 그 안에서 서로 사랑하게 살며 살게 하는 것, 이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적을 하나님은 삶 속에서 나타내면서 살아라. 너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이것은 뭐예요? 명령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어, 해도 되고 안 해도 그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꼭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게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나타냅니까? 해하지 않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해치지 않음으로. 그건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의 이익보다 다른 사람의 이익을 먼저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자비를 베풀므로 인해서 하나님의 속성은 자비하심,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 그러므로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며 살아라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마음을 드는 것 자체가 뭐라고? 기적이라고. 그 기적을 우리 삶 속에서 행해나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어렵고 힘든 이 율법 조항들을 통해서 우리를 옥죄이고 또 우리를 얽매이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과 긍휼을 배우게 하신 은혜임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세상에 사는 것이 참 빡빡하고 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그, 그 마음의 이면 가운데 어쩌면 우리는 어, 우리도 모르게 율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주님 안에서 율법 안에 담긴, 우리 삶 가운데 담긴 진정한 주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고 우리가 서로 그렇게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 자체가 기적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나타낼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필그림 교회가 하나님의 비전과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순례자의 길을 가라고 하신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그 예배를 삶으로 살아내는 순례자들의 삶, 하나님의 계신 본향을 향하여 걸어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생명을 살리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영혼을 사랑하게 하시고 어, 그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생명을 전해줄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살아 움직이게 하시고 병든 자가 치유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희자 사모 기억하여 주시고 올해는 꼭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김영식 성도님, 김복순 집사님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조은영 집사님 귀한 예물을 드리오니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함께 하셔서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유정남 집사님 재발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잘 관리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주님의 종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이강래 집사님 불편한 몸에도 불구하고 예배 잘 드리셨었는데 하나님 또 원치 않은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 하셔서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꼭 하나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귀하게 치유해 주신 우리 왕정한 집사님, 또 우리 이재근 집사님 도와주시고 끝까지 함께 하셔서 하나님 다시 아프지 않도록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 새로운 그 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고 사람들에게 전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세워주신 장로님들, 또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 사랑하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세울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주님의 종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또 특별히 정말 어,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세상을 위해서 하나님의 귀한 어, 말씀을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이 나라 민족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함께하셔서 이 나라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붙드는 민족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과학기술, 어, 세상의 기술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귀한 민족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나라 민족이 정말 어, 세계에서 유일하게 분단되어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평화적으로 통일이 이루어져서 북한의 마, 많은 동포들에게 자유와 생명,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게 하시고 또 날씨 때문에 못 나오는 사람은 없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아버지 온전히 주님을 섬기고 따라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영적으로 하나님 육체적으로 물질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항상 겸손하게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히 섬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어렵고 힘든 과정에서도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온전히 세상을 섬기고 세상을 사랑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고.